이게 뭐게요? 이게 뭐게요? 크림깡 한번 해볼게요. Oh my god! 에어팟 하시고요. 이거는 에어팟 포. 이번에 새로 나온 거. Noise canceling 되는 거. 제가 원래 아이폰 에어팟 이 세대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아이폰 십일 처음 나왔었을 때 에서 상품으로 줬었잖아요. 에어팟 선물 때 받고 한 오 년 썼거든요. 그리고 오 년 썼는데 어느 순간 이게 한쪽이 잘 배터리가 금방 방전이 되는 거예요. 당근에다가 팔았고 선물 받았는데요. 감사합니다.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unboxing, unboxing 해보는 거거든요. 야, 뭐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작고 소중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뭔가 제가 쓰던 이 세대 그거보다 이게 더 약간 뭔가 잘 되는 기분 탓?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연결을 해볼까요? 이거 연결 어떻게 하는 거지? 옛날 일 세대는 여기에 그 버튼 같은 게 있었는데 키면 뜨나? 어, 뜬다! 오! 떠요, 이렇게. 오! 띠리링! 듣기 모드, 미디어, 제어센터, noise cancelling과 주변의 허용에 대한 추가 제어를 하면 음량 쓰라는 개인 맞춤형 음량 켜기? 이건 뭐지? 에어팟이 그럼 끼라는 얘기인가? 띠리링 소리가 났고 말하기 시작하면 미디어 음량 줄이기. 음, 됐어요. 연결이 됐고 주변음 허용. 우와, 아, 아. 어, 내 말 왜 이렇게 잘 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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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변음 허용하면은 제 말소리 완전 잘 들리고요. Noise canceling 하면 아, 아. 뭔가 우주 공간에서 내 목소리가 나는 느낌. 음, 신기하다. 에어팟 이름. 저는 몽글이라고 해줄 거예요. 왜냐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음악을 해볼게요. 제 noise canceling 처음 껴봐요.
아미고지 코코 우 아 에 라디라리라리 콕 아 에 코코 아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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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코 아 에.
아, 아. 쩔어! 제 목소리는 어 제가 말하면은 완전 잘 들려요. 이게 어 제가 지금 말하니까 제 음악 소리가 저절로 작아지고 제 목소리가 완전 잘 들리거든요. 근데 제가 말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노래 소리가 커 이렇게 어느 정도 볼륨이 올라가면서 주위에 음악 소리밖에 안 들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또 말하고 있으니까 지금 노래 소리가 또 작아졌는데 어, 너무 신기해. 완전 좋은데요? 근데 제가 말하고 있을 때는 소리가 작아지면서 주변 소리가 다 들리고 제가 말 안 나고 그냥 노래만 들을 때는 노래에 집중할 수 있게 이런 약간 그런 기능인 것 같은데요. 완전 너무 신기해요. 어떡해요? 완전 저는 진짜 옛날 그 일, 일 세대 그 에어팟 끼다가 지금 이거 끼니까 또 너무 신세, 너무 신세계다. 또. 너무 좋다. 나 완전 너무 마음에 들어. 몽글이. 앞으로 몽글이랑 잘 살게요. 몽글이와 저의, 저의 life 지켜주세요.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 안녕. 몽글아 너도 인사해. 안녕.